네, 안녕하세요. 와니머니 하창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알서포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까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 알서포트를 좀 보신다면은 당연히 좀 재택근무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코로나 확진자 수부터 좀 확인을 해보면요. 일단은 뭐 오늘 같은 경우는 926명으로 좀 나왔고요. 926명으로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전 세계적으로 60만 명으로 또 좀 내려왔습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24만, 25만 했었는데 좀 줄어들면서 좀 이렇게 내려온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코로나 라이브를 또 한번 봐야 되는데, <clears throat> 아무래도 주말에는 좀 검사 수가 좀 적죠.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보시면은 조금은 적은 모습 나타나주고 있는데, 확진율을 보면은 다시 높아지고 있죠. 확진율. 그래서 확진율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의 좀 높아지고 있는 부분들, 그다음 검사 수가 최근에 좀 올라갔다가 바로 다시 2만대로 좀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었죠. 그럼 내일부터는 다시 검사 수가 늘어날 거기 때문에 확진자 수가 다시 늘어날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이제 평균값이 아무래도 이제 1000 이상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면 일별 보시면은 벌써 이렇게만 보셔도 평균값이 요거 이렇게 주면은 1000 넘죠. 그 다음에 78, 그 다음에 60, 50 이렇게 하면 요거 더하면은 120이 넘기 때문에 평균 지금 1000이에요. 평균 1000이 넘습니다. 평균 1000이 좀 넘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평균 확진자 1015명이라고 계산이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1000명이 일단 넘어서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점. 다만 지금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는 일단 3단계 하지 않는다고 얘기를 했죠. 이제 거리 조정은 마지막에 이제 마지막 카드다. 오늘 기사 이렇게 아침에 나온 건데, 거리두기는 마지막 카드, 이런 식으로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허위 조직 이런 부분에서는 엄정 대응하겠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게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제 진행이 되게 되면은 뭐 미용실도 다 닫고 하다 보니까 사회적인 그런 경제적인 타격이 더 큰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또 이게 허위 조작이 나오게 되면 이게 불안감이 좀 유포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겠죠. 당연히. 왜냐면은 너무나도 좀 공포스러운 부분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3주째 2.5단계 상황에서 확진자 수가 줄어들진 않았지만 이동 교통량 감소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60자 확진자 비율이 좀 낮아지고 있는 그런 부분들, 그리고 거리두기 단계는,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3단계는 거의 좀 진행되기가 웬만하면 진짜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막 2000, 3000 돼야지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뭐 사회적 거리두기가 높아지면 당연히 안 좋죠. 굉장히 좀 어려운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이거를 하게 되면은 이제 거리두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어떻게 경기 부양을 하기 위해서 또 이제 정책을 나올 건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중요하거든요. 그런 생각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링네트 같은 경우는 주가가 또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굉장히 희한한 게 <clears throat> 얘랑 지금 알서포트만 한번 볼게요. 보시면은 거래량 이거 좀 지워주고요. 보시면은 똑같이 이렇게 상승하다가 꿀렁꿀렁 하고 있는데 얘는 아직 안 올라가서, 그러니까 요 정도 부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서포트가. 그래서 지금 요것도 올라가기 전에 한 번 더 패대기 쳤는데 얘도 보시면 그래도 저점은 올라가고 있거든요. 저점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가 썼잖아요. 그래서 한번 순환매가 나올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래서 순환매 흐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 거의 대부분의 이런 종목군들이 전라인 때 돌파를 했거든요. 소프트캠프도 마찬가지죠. 소프트캠프 같은 경우도 전라인 때를 이렇게 뚫어주는 부분들이 나오면서 이미 얘는 저번 두 번 뚫었죠. 두 번 뚫어주면서 고가가 나왔는데 알서포트만 지금 나오지 않고 있어요. 알서포트만. 그래서 후발주자로 좀 움직이는 그런 흐름들은 좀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여전히 들고 있어요. 여전히 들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너무나도 힘든 거는 <clears throat> 알서포트가 이렇게 좀 눌리고 있다라는 거죠. 이 사실이 좀 굉장히 좀 스트레스는 받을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어쨌든 흐름을 봤을 때 어쨌든 저점은 좀 이렇게 올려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점은 올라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어쨌든 확진자 수가 지금 뭐 이제 줄어든 거는 제가 봤을 때 주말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검사 수 자체가 줄어들었으니까 당연히 확진율이 줄어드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이거는 그냥 시각적인 측면이고 실질적으로 줄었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상황이죠. 그리고 그런 상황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재택근무하면은 이제 재택근무가 대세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국내 기업 재택근무 참여율 50%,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재택근무를 하고 당연히 만족하겠죠, 직장인들은. 그런 상황이고, 이제 이런 부분은 당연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재택근무 추세가 이어질 것이다 라는 요런 일상, 그죠? 길어지고 있다, 이렇게 조사되고 있다, 엇갈린 모습 이렇게 되고 있다. 그래서 경영 전문가들은 향후 재택근무가 늘어날 것으로 늘어나고 있다, 이런 기사가 있고요. 뭐 밑에는 이제 뭐 근무 만족하고 인식 변화하는 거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저성과, 이거는 근데 확실하게 있는 거 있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것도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뭐 이런 특히 우리나라 문화가 약간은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들, 그리고 원래 좀 같이 해야지, 같이 하는 분위기에서 하면은 남들도 열심히 하고 있구나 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또 혼자 있으면은 그게 좀 힘들기는 할 수도 있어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요런 좀 기사들이 나오고 있고, 또 이제 재택근무 범위 넓어지는 거, 코로나19 이후 재택근무 범위 넓어질 것. 그래서 이게 단순히 이제는 좀 약간 변화가 되는 거죠. 보시면은 이제 확산 시 전체 근로자의 절반이 재택근무를 했고 활성화되고 있다. 당연히 삶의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좋죠. 그래서 좋은 부분들은 분명히 있는데 또 이제 성과나 이런 부분들 또 경영자 입장에서는 사실 좀 그 부정적으로 생각을 할 수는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일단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전반적인 흐름이 이 뭔가 재택근무 관련된 종목군들도 끝났다라고 보기에는 아직은 좀 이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상황이고, 그 다음에 지금 저점 라인이 어느 정도는 형성이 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반등이 나왔고 여기 아직 안 깼기 때문에 여기 저점 라인 깨는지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폭이 조금 조금씩 좀 좁아지고 있기는 해요. 여기에서 한 번 더 늘긴 했지만 사실 여기서 한 번 더 쏘는 그런 라인이긴 했는데, 일단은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자리를 만들어 나가고 있고 어쨌든 저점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반등만 나와준다고 하면은 이런 흐름이 나쁜 거는 아닙니다. 나쁜 거는 아니에요. 다만 좀 필요할 수가 있는 게 지금 여기 16,500원부터 17,500원 요 사이에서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이 정도가 지금 박살났기 때문에 사실 요 부분이 굉장히 좀 심리적으로 필요한 구간이거든요. 굉장히 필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뛰어넘는지가 좀 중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뛰어넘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고, 이 부분이 만약에 장대양봉으로 부수면은 요때는 약간 린넥트나 소프트캠프처럼 한번 좀 크게 시원하게 좀 움직일 가능성도 굉장히 좀 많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주봉상으로는 <clears throat> 지금 이렇게 줄이면서 모양 만들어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월봉상으로도 흐름 보면은 이제 조금만 더 오늘 조금만 더 올라가면 이제 요렇게 되기 때문에 이거 V자 반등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봉이거든요. 만약에 요런 식으로 올라가주게 되면, 만약 요번에 이렇게 자리 잡고 그 다음 달이라도 만약 이런 식으로 올라가주면은 V자 반등 나오고 이게 윗라인 때 뚫으면 다시 한번 고가 나오는 그런 패턴이기 때문에 이게 옆으로 기었다가 뚫으면서 날아가는 차트 있고 V자 해가지고 여기 라인 뚫고 날아가는 차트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봤을 때 충분히 한 번 정도는 V자를 한번 노려볼 만한 상황이다 라고 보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뭐 <clears throat> 이런 어줍잖은 갭들 만들어 놓으면 다시 한번 눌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갭들을 충분히 메워 나가면서 여기 또 갭 메우고 갭 메우고 갭 메우고 갭들을 다 메워주고 있는 그런 흐름들을 만들면서 가고 있기 때문에 보시면 여기서 60분봉 보시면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더 안 깨지고 올라가기만 해주면은 나쁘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대신에 요번에 올라갈 때는 저번에 뚫지 못했기 때문에 요번엔 여기 라인 좀 뚫어주는 그런 움직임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런 전반적인 흐름들이 좀 필요하겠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일단 호가창 같은 경우는 매수가 좀 더 많기 때문에 밑으로 떨어질 확률이 조금 더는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이 정도 호가 비교는 그렇게까지 뭐 크지는 않은 상황이고요. 창고 같은 경우도 키움, 키움, 미래, 미래, 삼성, 삼성, NH인가 얘네 둘만 좀 다르네요. 그래서 얘네들 물량을 조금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실적이나 뭐 이런 부분들 뭐 이제 크게 뭐 할 건 아니고요. 중장기로도 충분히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다만 이제 다른 관련된 종목군들에 비해서 너무 지금 좀 느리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기회는 좀 있다라는 거 그렇게 보시고 좀 접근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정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까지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와니머니 화이팅입니다.